네, 여러분 박스테파노입니다. 종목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어떻게 설명을 너무 또 길게 하면 여러분들 지루하니까 빠르게 빠르게 가겠습니다. 여러분 팍팍 가드릴게요. 빨리빨리. 어떻게 빨리빨리 넘어가는 건 어떻게 여러분들 이해를 팍팍 해주세요. 유나이티드 제약 어떻게 연봉 역사적 신고까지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 눈에 팍 들어오셔야 합니다. 그만큼 어떻게 수익을 줄 수 있는 구간은 여러분에게 얼마든지 있다. 역사적 신고가, 이게 역사적 신고가 매매 기법입니다. 여러분 눈에 팍 보셔야 됩니다. 눈에 이게 팍팍 눈에 보이시죠? 아래 꼬리 달고 올라오는 거 눈에 팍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빨리빨리 갈게요. 월봉 상승 추세로 올라오는 거 보이죠? 거래량 보시고 거래대금 어떻게 터지기 아주 쉽죠? 물량이 점진으로 내려가면서 어떻게 빵 터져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어떻게 쭉 어떻게 여러분 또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되죠. 상승 추세 제가 오늘 추천해드린 종목도 요 타임 요걸 보고 어떻게 여러분에게 직접 타임을 딱 드리는 겁니다. 이 타임을 기억하십시오. 점진 상승 추세로 가고 월봉 주봉 어떻게 눈에 보이시죠? 여러분에게 월봉은 어떻게 또 기니까 또 짧게 가야 되겠죠. 여러분 이날 화살표부터 어떻게 추세 매매를 쭉 하시면 어떻게 월봉 추세 매매를 쭉 타고 올라오면 이렇게 수익이 계속 나는 겁니다. 이게 눌림 줄 때 기다리는 겁니다. 별것 아니에요 여러분. 간단해요. 달수를 치면 1, 2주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 요날 빼고 어떻게 요 4주만 기다리면 어떻게 된다? 수익은 난다. 그럼 어떻게 된다? 수익은 어떻게? 이만큼 수익을 준다. 4주에 4주 별것 없어요 여러분. 그냥 조금 기다릴 줄 알면 매매를 하시면 수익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가시죠? 이만큼 수익을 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눈에 팍 보이시죠? 17,000에서 어떻게 2만 이 빼볼까요? 왜 오늘 고점이 오늘 종가가 얼마나 끊었습니까? 오늘 보자 볼까요? 오늘이 26,000원까지 줬네요. 오늘 네, 26,000원까지 이렇게 주는 거예요. 어떻게? 17,000원에서 어떻게? 26,000원. 그게 만원 올랐죠. 만원 주봉으로 만원. 이 기다림상 얼마 안 되는 기간인데 수익은 그렇게 여러분 극대하는 거예요. 막 불나방 매매 기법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기억해 두시고요. 어떻게? 이것도 MACD 화살표 딱 들어왔죠. 키스하는 순간 딱 들어오고 어떻게? 이날부터 그냥 가지고 계시면 그냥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거예요. 역사적 신고가에 근접하는 종목은 이날 기준으로 잡고 이날 기준 잡고 볼륨은 상단 타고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쭉쭉. 지금도 항산 남았죠. 그럼 거래대금 어떻게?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량이 터지는 눈에 팍팍 들어오시죠. 거래대금. 외국인 수급, 개인 나가고, 기관, 외국인 사고 있고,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추세 팍팍 들어오죠. 일봉상 눈에 이게 팍 들어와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된다? 거래대금 어떻게? 앞전, 이 보이시죠? 거래대금 어떻게? 이걸 뛰어넘으면 거래량은 어떻게 이렇게 넘겠죠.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된다? 옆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이 캔들 이게 보이셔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된다? 옆에 이 캔들이 뭐가 뜬다? 이렇게 뜨면서 어떻게? 망치형이 이렇게 뜬다. 망치형이 뜬다든지 여러분 옆에 이렇게 망치형이 뜨면 어떻게? 망치형이 뜨면 이렇게 이 추세는 어떻게 된다? 빵! 역사적 신고가 빵! 네. 유나이트는 이 정도로 여러분 설명을 팍팍 빠르게 드렸습니다. 개인 수급 빡 빠지고 있죠. 개인 수급 빠지고 외국인 기관 사고 있고, oscillator에 키스하는 순간, 요 키스하는 순간 매수하면 여러분은 수익이 난다. 수익이 난다. 매매 기법이에요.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를 지금 설명드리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까지 제가 설명드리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 그럼 캔들 이론까지 설명드리고 이평선 설명드리고 어떻게 거래량 어떻게 터져야 된다. 거래량 어떻게 터져야 된다. 거래량 터지는 방법 유심 돌려서 보세요. 거래대금 어떻게 상승, 하락, 상승, 하락, 횡보, 횡보, 상승, 횡보. 이제 거래량 어떻게 빵! 수급 빵 들어오고 있죠. 개인 빵 나가고 빵 터지고 MACD 어떻게 상승, oscillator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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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눈에 팍팍 들어오시죠? 네, 이게 유나이티드고요. 여러분 바로바로 가드릴게요. 제가 아침에도 추천드린 종목 범양건영, 범양건영. 연봉 보시면 눈에 보이시죠? 어떻게 된다? 상승 추세로 이제 돌아서고 있죠. 연봉상, 연봉상 눈에 이게 팍팍 보이셔야 됩니다. 이때가 어떻게 거의 어떻게 밀려 내려왔어요. 이렇게 밀려 내려왔다 어떻게 앉아? 이제 상승을 앉아 돌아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상승으로 이해가시죠? 어떻게 된다? 그럼 어떻게 된다? 네, 잘 보세요. 상승, 눌림. 이건 월봉입니다. 두 달 눌림 주고 아래꼬리 달고 달 아래꼬리 보이시죠? 이 아래꼬리 어떻게? 이게 망치, 망치형, 망치형, 망치, 망치. 상승 추세 주죠. 망치형 어떻다? 힘이 강하다. 이거 보이시죠? 여기 어떻다? 망치형이다. 힘이 엄청나게 강하다. 이 망치형이. 이해가시죠? 망치형이. 그럼 어떻게? 거래량 어떻게? 줄고 늘고 거래량 늘면서 거래대금 상승, 눈에 줄면서 거래대금 줄고 상승. 옆에 거래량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옆에 거래량 어떻게? 오늘 줄었죠? 전에 거래량보다 줄었죠? 그럼 주가 요만큼 올라가죠? 요만큼 올라간데도 뭐 프로다? 8%. 8%예요. 수익이 8%. 이해가시죠? 8% 수익 줬다고요. 8%. 이렇게. 이해가시죠? 이게 눈에 팍팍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이게 월봉이 어떻게 딸랑 며칠, 뭐 이틀 지났으니까 이틀 동안 어떻게 8% 수익을 팍 준 겁니다. 거래량이 어떻게 빵, 거래대금 빵, 수급은 빵 들어와 있죠. 개인 나가고 있고 눈에 팍팍 들어와야 됩니다. 주봉 눈에 팍 들어오죠. 어느 타점에 사야 된다. 항상 말씀드렸죠. MACD 여기 딱 보이시죠? MACD 이 타점. 그래서 어떻게 하루 이틀 눌림을 받을 때 사도 되고 그날 바로 사도 어떻게 수익이 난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어떻게 다시 두 번째 쌍봉 MACD 화살표 두 번째 떴죠. 첫 번째가 두 번째 떴죠. 여러분 눈에 팍 들어오시죠? 주봉상 눈에 팍 들어와야 됩니다. 상승 추세 돌아서는 거 여러분 이렇게 거래대금 빵, 거래량 빵, 거래대금 빵 눈에 팍 들어오시죠? 이게 뭐다? 주봉이에요. 주봉. 여러분 좋아하는 일봉, 일봉상 보세요. 눈에 팍 들어오시죠? 어떻게? 이만큼 눌림, 횡보, 상승 추세, 눌림, 그 다음 어떻게? 빵, 빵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 기준점 뭐다? 여러분 눈에 확 꺼드릴게. 또 이날부터 계산해서 어떻게? 여러분이 어떻게? 그 이날까지 가야 되겠죠? 이날까지 이렇게 여러분 어떻게 한 달을 지루하게 만드는 거예요. 조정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타점은 여기 보이시죠? 이날 MACD 어떻게 화살표가 어떻게 상방을 돌아서는 순간 여기 보이시죠? 그럼 oscillator MACD가 상방 돌아서고 상방 돌아서고 상방 돌아서고 상방 돌아서고 oscillator 올라가고 어떻게 개인 수급 빠지고 개인 수급 빠지고 도망가고 개인은 나가고 외국인 기관이 외국인 사고 있다. 3박자마다 떠야 된댔죠. 어째 수급은 외국인 쌍끌이 매수 내리 달고 있죠. 개인이 외국인이 왜 살까요? 이유 없이 사진 않겠죠, 여러분. 그럼 어떻게 거래대금 어떻게 점진적으로 줄죠? 줄면서 어떻게 주가는 올라가고 있죠. 거래량은 줄고 있죠. 그 이유는 뭐다? 한 방을 노린다는 얘기죠. 뭔지 이해가십니까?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됩니다. 전제 조건이 다 있어요. 이 고점을 지금 안 넘으면 어떻게 거래량은 줄고 있는데 어떻게 거래량 거래대금 줄고 있는데 어떻게 주가는 계속 상승하죠. 이해가시죠? 이 타점은 옛날부터 눈에 확 들어오시죠? 이날부터 어떻게 주가는 어느 식으로 올라간다? 보십시오. 잘 봐요, 여러분. 이날 기준으로 잡고 상승 주잖아요. 이날부터 상승 주죠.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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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외국인 어떻게 계속 사고 있죠. 외국인 사고 개인은 어떻게 팔고 있다. 개인은 팔고 있다. 외국인 사고 있고 외국인 수급 들어온 거 보이죠? 이렇게 외국인 수급 들어오는 거. 거래대금 어떻게 이 기준점 어떻게 이 앞전 거래량 넘고 이만큼 넘으면 어떻게 된다? 이 거래량이 어떻게 될까? 거래대금 넘으면 거래량 당연히 이게 음봉으로 보자면 다음 캔들 어떻게 된다? 양봉이 이렇게 뜬다. 그럼 어떻게 된다? 이 옆에 상승 추세, 어때? 상승 장악형, 상승 장악 확인형 이래 뜬다. 이 기본 패턴이에요, 여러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제가 몇 번 여러분 강조해 드렸습니다. 오늘 추천 종목 여러분한테 엄청나게 많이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이렇게 눈에 팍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게 하나 더 짧게 또 빠르게 또 가드릴게요. 아주 많은데 너무 많은 치만 어떻게 몇 가지만 짧게 짧게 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아침에 옴니텔, 옴니텔, 옴니텔 하면서 몇 번을 추천드렸죠. 옴니텔 오늘 타점이라고 제가 맹사 말씀드렸죠. 연봉 먼저 한번 보시고, 연봉 한번 눈에 팍 들어오시죠. 연봉 한번 보시고 줄을 제가 꺼드릴게요. 연봉이 다 양봉이잖아. 음봉이면 안 돼요. 연봉이 어떻게? 양봉 기준으로 가야 돼요. 항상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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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도 돌아볼 것 없을 때 양봉으로 가야 돼요. 연봉에서 무조건 돌아서야 된다고 이렇게 이해가시죠? 그럼 거래량은 어떻게? 점진적으로 이제 늘어나야 된다고. 거래대금 늘어나야 된다고. 이해가시죠? 이 거래량 나면 얼마 안 남았죠? 넘기 앞전 연봉 거래량 얼마 안 남았죠? MACD 어떻게? 상승으로 돌아서야 되고요. 이게 어떻게 기준점이에요? 월봉 보이시죠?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 거래량 오늘 요만큼 터진 데 상승했죠? 거래량 거래대금 오늘 얼마 안 터졌는데 상승했죠? 몇 분인지 안 믿고 오늘 이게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늘 여러분 이 보이시나요? 17% 수익 줬어요. 여러분에게 17%, 17% 눈에 보이시죠? 이러면 네, 점진 상승 추세 돌아서죠. 월봉, 주봉 눈에 팍팍 돌리셔야 합니다. 주봉 단기성 어떻게 주봉으로 보기 때문에 어떻게 눈에 팍팍팍 들어오셔야 합니다. 이만큼 어떻게 횡보 눌림 거의 뭐 이만큼이 뭐 몇 주입니까? 둘, 넷, 5주, 5주 눌림. 여기서부터 어떻게 상승 주는데 어떻게 또 3주, 4주 눌림, 1주, 2주 눌림, 3주, 3주 오늘 시작하기 전에 어떻게 오늘 어떻게 줬다? 빵! 전제조건 상승, 눌림, 상승, 눌림, 상승, 눌림, 거래량, 거래대금 빵, 빵. 외국인 수급 들어오고 개인 나가고 수급 들어오고 올라오고 올라오고 돌려서 계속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된다? 기준점 어떻게? 주봉상 어떻게? 어느 타점? MACD 화살표 돌아서는 순간 이날부터 어떻게 들고 있으면 수익은 어떻게 여러분 극대 가는 거예요. 그냥 쭉 그냥 이렇게 상승 추세로 가는 거예요. 이는 어떻게 주봉이에요, 주봉. 눈을 계산해 보면 얼마 안 되는 거예요. 따지보면 이까지 오는 기간 길어 보여도 얼마 안 되는 거예요. 왜냐? 토 1 빼고 나면 매매 기간은 얼마 안 되는 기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길게 느껴지는데 어떻게 토 1 빼고 주 5일 계산하면 몇 개 안 되는 주봉이에요. 이가시죠? 눈에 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눈에 팍팍 들어오시죠? 이 키스하는 타이밍 있죠, 여러분.
MACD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다 하셔도 수익은 극대화하는 거예요. 이 MACD면 이해가십니까? 이 매매 기법. 오늘 제가 MACD 위주로 여러분에게 제 노하우를 여러분에게 어떻게 지금 개봉하고 있는 겁니다. MACD 어떻게 이 기준점만 잡으시면 어떻게 된다? 수익은 극대화 날 수 있다. 무조건. 이해가십니까? 무조건 백발백중이에요. 이해가시죠? 그럼 어떻게 된다? 수익은 이렇게 횡보를 주더라도 어떻게 주가는 어떻게 이렇게 빵 준다. 이해가시죠? 그럼 일봉 안 봐도 그냥 눈에 확 보이시죠? 어느 타점 주는지 MACD 딱, 딱, 딱 이날부터 들어오죠. 그러면서 어떻게 된다? 주가는 눈에 팍 들어오죠. 상승 줬다고 눌림을 이만큼 줘요. 이 눌림을 참을 줄 알아야 돼요. 눌림을 참을 수 있는 매매. 거북이 참는 매매 기법, 참는 매매 기법 하시면 어떻게 MACD 잡아 돌리죠. 이때 개인은 막 털고 나가고 있죠. 개인은 털고 나가죠. 근데 그 누가 다 받는다? 외국인이 다 받는다. 이해가시죠? 외국인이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됩니다. 외국인이 받고 MACD 잡아 돌리고 oscillator MACD가 상승으로 돌아서기 시작하죠. 계속 상승이 안 끊기죠. Oscillator 상승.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갭으로 뜨고 뜨고 눌림 이틀 주고 또 갭으로 뜨고 이틀 횡보, 항상 이렇게 움직여요. 항상 주가는 바로 가는 게 아니고 올라간 만큼 눌림을 주고 올라가고 횡보해주고 상승 이렇게 빡 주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거래량도 동일해요. 상승 주고 눌림 주고 눌림 주고 거래량 빵, 눌림 주고 거래량 빵, 거래량 거래대금 빵, 눌림 주고 눌림 주고 거래량 빵, 눌림 주고 거래량 빵. 외국인 수급 똑같은 원리 들어오죠. 개인 수급. 그래서 어떻게 제가 아침에 여러분에게 추천했던 시간대가 오늘 이날 딱 추천드린, 예? 이걸 딱 보고 어떻게 오늘 아침 제가 어떻게 딱 여러분 이렇게 추천드린 종목이에요. 이해가십니까? 여러분에게 추천드린 타이밍 타점 절대 안 놓치고 어떻게 정확한 타이밍에 여러분을 어떻게 타점을 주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겠죠? 일봉상 어떤 거래량 거래대금 기준 잡으셔야 되겠죠? 밑에도 또 올라오면 oscillator 어떻게 화살표 상승, MACD 상승, oscillator 어떻게 상승, 외국인 수급 들어오고 개인 수급 나가야 되고, 기억하세요. 외우세요. 천천히 올라가 드릴게요. Oscillator MACD 상승 화살표, oscillator MACD 상승, oscillator 어떻게 상승, 상승 보셔야 됩니다. 이게 개인 수급 들어오고 외국인 말고 외국인 수급 들어오고 개인 수급 나가고 나가고, 그러면 어떻게 외국인 수급 빵 들어왔죠. 오늘도 빵 들어오고 어떻게 거래대금 어떻게 전일 거래대금 보시죠? 전일 거래대금 넘어야 된다 했죠. 기준점. 전일 거래대금 기준점 잡으면 무조건 수익이에요. 이 월, 연, 월, 주, 일봉 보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거래량 터지니까 어떻게 된다? 거래량이 빵 터지고 빵 터지고 전일 고점 거래량 빵 터지고 어떻게 빵 터지죠. 이해가시죠? 여러분은 어떻게 된다?
이렇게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17% 수익을 줬던 종목이에요. 17% 이렇게 17% 이해가시죠? 눈에 보이시죠? 17% 수익 준 거예요. 이게 상한가 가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그 기준점이 있어요, 여러분. 이 상한가 가려면 오늘 거래량 여기 있죠? 이 거래량보다 어떻게 앞전 이 거래량 거래대금 있죠? 이걸 이만큼 더 눈에 보이기 쉽게 해드릴까요? 옆에다가 여기 이만큼 더 이렇게 어디 가니? 이렇게 더 올라가면 거래량이 거래대금이 더 터진다. 그럼 거래대금이 어떻게 더 올라가겠죠? 그럼 어떻게 된다? 옆에 이 옆에 뭐가 뜬다? 옆에 눈에 확 들어오셔야죠. 캔들상 이론 배웠잖아. 옆에 뭐가 뜬다? 이렇게 뭐가 떠? 이걸 치고 먹는 넌 뭐가 뜬다? 눈에 확 보이셔야죠. 상승 장악형이 이렇게 팍 뜬다. 그럼 어떻게 옆에 상승 장악 확인형이 팍 뜬다. 그럼 어떻게 된다? 오늘 어떻게 여러분의 어떻게 17% 수익 짓지만 어떻게 상한가 먹는 거는 쉽다. 그 기준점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 기준점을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돌려서 보시면 수익은 극대화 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올려드리겠습니다. 신규로 보신 분들 계속 돌려서 보시면 어떻게 여러분도 어떻게 하루에 10%, 15%, 20% 먹는 건 어떻게 일도 아니다. 이해가시죠? 제가 추천 종목이 오늘 다 수익 났습니다. 여러분의 추천 종목이 어떻다? 제가 오늘 드린 종목이 대략 한 5개 되나요? 15개 중에서 어떻다? 3개인가 빼고 어떻게? 12개. 12개 다 수익이에요. 근데 이건 어떻게? 추세는 다 살아있는 종목이에요. 오늘 아니다 어떻게? 내일 계속 눌림 주고, 눌림 줄 때 매수하고, 눌림 때 매수하고, 수익 매수하고 사면 계속 수익인 거예요. 역사적 신고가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매물 없는 종목 어떻게? 끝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수익을 극대화로 팍 줄 거니까 파이팅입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리고 어떻게? 신규로 보신 분들 계속 돌려서 보시면 어떻게? 제가 계속 어떻게 유튜브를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도 어떻게 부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파이팅!